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는 예전에는 10층이 넘는 아파트에 살고 있었는데 창문이 진짜 더러워서 닦고 싶지만 닦으려고 몸을 밖으로 빼는 것도 너무 위험하고 또 길이도 닿지가 않아서 굉장히 위험하다 보니까 못 닦고 그대로 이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이번에 이 집으로 이사를 오면서 여기도 창문을 닦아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좀 더 쉽게 닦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쉬우면서도 안전하게 창문을 닦을 수 있는 제품이 있어서 저도 집에서 청소하면서 사용을 해보려고 준비한 오늘의 리뷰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 열어서 보여드리면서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사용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 제품은 바로 밀땡클리너 제품이에요. 이름에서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이게 끼워서 밀고 당기면 창문 청소를 할 수가 있는 제품으로, 이 제품은 힘들게 손걸레질을 할 필요가 없이 창틀에다가 끼워서 사용을 해줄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구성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구성은 극세사 클리너 패드, 얼룩 제거용 패드, 그리고 이건 트렌디 고정 키트고 고정 집게랑 낙하 방지줄, 그리고 설명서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어요. 일단 요거 패드 같은 경우에는 초극세사 패드로 되어 있는데 극세사 패드로 효과는 높여주면서 요 안에 메모리 폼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창틀이랑 간격이 넓어도 추가적으로 패드 없이 그냥 끼워서 사용을 해줄 수가 있으면서 푹신하게 이렇게 잘 눌려서 간격이 좁아도 잘 끼워서 사용을 해줄 수가 있어요. 요게 눌러보면 패드의 탄력성이랑 복원력이 굉장히 좋아서 이게 여러 번 사용을 하시더라도 좋을 만한 패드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물결 구조에 갈고리가 있는데 이 갈고리가 창틀에 걸려서 고정이 되는 방식으로 끼워서 사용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이 뒤쪽에 있는 마이크로 벨크로에 이 패드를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마이크로 벨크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붙였다가 이렇게 뗐다가 해도 보풀이 일어나지 않고 쉽게 탈부착이 되는 그런 편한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또 밀리지 않는 소재를 사용을 했다고 해요. 그럼 저도 이 제품들 바로 한번 사용해서 청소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사용하시기 전에 이 제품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끈을 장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나 있을 텐데 한쪽은 이렇게 구멍에다가 튼튼하게 묶어주시고 다른 한쪽은 이렇게 집게 구멍에다가 끼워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튼튼하게 묶어주시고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선 샤시는 6.5cm 미만이면 어디에나 끼워서 사용을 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어요. 우선 패드에 물을 적신 뒤에 가볍게 짜내주시고 갈고리에 패드를 부착을 해주세요. 창문에 장착을 하실 때에는 두꺼운 부분의 돌출구가 몸쪽의 방향으로 위치하게 두시고 작은 갈고리 돌출구가 있는 방향으로 대각선으로 찔러서 넣어주시면 쉽게 들어가요. 이렇게 창틀과 창문 사이에 갈고리를 꽂아서 밀땡 클리너를 고정을 시켜주시고 위아래가 일직선이 될 수가 있도록 잘 고정을 시켜주세요. 함께 동봉되어 있는 집게로 창틀이나 손목 등 클리너가 떨어지지 않게 고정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 고정을 시켜주신 뒤에 밀고 당겨주시면 끝이에요. 갈고리가 고정이 잘 되는 물결의 갈고리 형태로 되어 있어서 창문에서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고정이 아주 잘 되면서 닦여지더라고요. 가운데에 유리창이 있는 집들은 방충망에 끼워서 앞서서 설명드린 방법과 같이 똑같이 닦아주시면 됩니다. 뺄 때는 엄지를 먼저 넣어주신 뒤에 밀어서 잡아당기면 쉽게 빼낼 수 있어요. 이렇게 창문을 1차적으로 닦아주고 나면 마지막 마무리로 2차 얼룩 제거용 패드를 사용을 해서 물자국을 없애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척을 해주는데 이렇게 물만 뿌려줬는데도 먼지가 깔끔하게 씻어져 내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닦는 것부터 세척까지 엄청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창문 청소템 밀땡 클리너였어요. 네, 여러분 이렇게 밀땡 클리너 제품 설명과 함께 직접 이 제품 사용해서 청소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이 밀땡 클리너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하단 더보기란에 이 제품 볼 수 있는 링크를 첨부를 해놓을 테니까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